얘들아. 황실 이리 와. 황실. 황실이 많이 컸네. 어이, 우리 장군이? 장군이야? 아, 소리구나. 장군이 이리 와. 장군님. 많이 크고 있습니다. 차세대 주자. 조이, 조이, 조이. 조이. 곰순아, 이리 와. 곰순아. 바빠? 곰순이는. 황실이. 소망아, 소망이. 소망이 어딨냐? 소망아. 소망 이리 와. 소망이 저기 있네. 소망 이리 와. 소망아, 이리 와. 소망. 소망아. 이리 와봐. 이 새끼. 말 안 듣네, 저거. 소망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소망이. 이리 와라, 온다, 온다, 온다. 소망아. 이리 와봐. 옳지. 우리 소망 이리 와. 소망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소망이 이리 와. 왔어? 조이야. 옳지. 옳지, 옳지. 절대 뭐 훈련시킨다고 막 개를 때리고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너 왜 듬성듬성 막 털이 빠졌냐? 그렇지. 황실이. 어이, 황실. 황실이 발정 왔네. 황실. 소망 이리 와봐. 여기 좀 앉아봐. 딱 부르면 촥 와가지고 앉아봐라. 응? 응? 황실. 토리. 우리 토리. 잔디밭 풀매다 잠깐 쉬면서 이거 아주 그냥 이 잔디에 아주 그냥 여기도 있네. 매일 뽑아도 뽑아도 아주 너무 풀이 무슨 풀이 나냐면 잔디하고 비슷한 풀이 나. 이게 뭐 저기 하면 사이비가 꼭 옆에 낀다고. 잔디밭에는 이런 게 잔디 비슷한 게 나고, 또 이제 국화 있잖아요. 국화 옆에는 이게 쑥인지 국화인지 모르겠어. 그런 게 나더라고. 비슷한 게 나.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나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희한해. 그렇게 돼 있어. 비슷한 게 나. 풀에 아주 그냥 일이 엄청납니다. 아주. 이 잔디 이제 뻗어나가는 거야. 쭉쭉쭉쭉 이거 막 잔디 막 이게 이제 흙으로 덮어주면 저기 금방 이제 자리 잡죠. 흙으로 안 덮어주니까 막 뻗어나가는 거야. 이게 땅 속으로 뻗어야 되는데 땅 위로 뻗어. 비 한번 이제 비 좀 쏟아지면은 이제 흙으로 이제 배길 거야. 이게 이제 땅 속으로 파고 들어가지 이제. 여기 있다. 뽑아도 뽑아도 계속 나옵니다 이거. 그 차라리 아주 조그맣을 때 이게 뽑지 못하면은 차라리 크게 내비둬야 돼. 그래야지 이제 다 큰 다음에 뽑기가 수월하고. 이거 이제 다 뽑아줬어요. 다 뽑은 것들. 다 햇빛에 말려 죽이는 거지 이제. 뿌리까지 뽑아야지 끝까지 살더라고 이게. 또 금방금방 나와. 야, 소망이 넌 하루 종일 뭐 아주 볼일 보냐? 어? 소망아, 하루 종일 뭐 일만 봐 너? 응? 잔디밭에 걸음은 아주 끝내주게 주네. 응? 야! 불량이, 너 뭐 하는 거야 너? 강아지다 얘네들은. 응? 참 보기 좋네. 까만색, 황색. 우리 설탕이가 이제 크면은 또 이제 백색이 되겠지 이제. 수컷 한 마리에 암컷들만 풀어놨어요. 그리고 어린 강아지들하고. 그러니까 싸울 일이 없어. 밸런스 이게 안 싸우게 조건을 갖춰주면은 절대 싸울 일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다 잔뜩 나네. 확실히 여기 모래밭에다가, 아니 잔디밭에다가 모래를 깔아주니까 깔끔하네. 아주 깔끔해. 모래가 있으니까 보석보석거리고. 흙이 봐, 흙이 올라와. 근데 이거 봐, 보슬보슬하고 좋아 아주. 밤새 참았나 본데 소망이 아주. 소망아, 밤새 참았어. 깨끗하다 현사한 애가. 자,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 끝에 저 깜순이를 풀어놓으면 싸웁니다. 암컷이라도 좀 드세요, 얘가. 무서워. 이리 와봐.